Control rig가 제대로 선택이 되셨으면 이 아까 비어있는 사람 이미지에 이렇게 뭐 구체 같은 것들 그리고 막대기 같은 것들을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시고 이쪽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훨씬 이제 선택하기 편하시죠. 그리고 물론 여기서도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자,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시면 간략하게 이제 윗부분을 잠깐 보여드리면, 위에 아이콘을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IK, FK control rig를 view 보여줄 거야, IK 보여줄 거야, effector 껐다 켰다 하는 거고요. 여기에는 FK effector 보여줄 거야, 껐다 켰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거는 bone, 우리가 애초에 Max에서 가져온 bone을 biped겠죠. 그걸 보여줄 거야, 안 보여줄 거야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full body인데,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MotionBuilder를 좀 만져보면서 느꼈던 게 biped랑 키를 잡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제 full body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아무 쪽이나 control rig를 잡고요. Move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보면 저는 분명히 손 쪽만 이렇게 움직임을 줬는데 다리나 몸통이 거기에 반응을 해서 연결이 돼서 움직임을 자동으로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biped 같은 경우에는 선택한 녀석만 움직임을 줄 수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고 몸을 틀고 싶어 이럴 때 일일이 하나씩 자꾸 키를 주셔야 되는데, 그런 번거로움이 확실히 full body 모션일 때는 수월하게 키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선택한 애만 움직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저희 biped의 장점도 있으니까요. 선택한 녀석만 움직이고 싶으시면 여기 body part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원하시는 녀석 선택한 effector만 이제 움직이실 수 있으시고요. MotionBuilder의 장점은 두 개 다 지원을 한다는 거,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키를 줄 수 있다는 거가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확실히 키를 잡으실 때 키 잡는 속도도 훨씬 빨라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애니메이터는 아니지만 테스트로 키를 몇 번 잡아봤는데 확실히 biped로 키를 잡을 때보단 속도가 빨리 작업이 되더라고요. 포즈 잡기가 훨씬 편해서, 그리고 제가 팔만 움직여도 몸통이 어느 정도 반응을 해서 따라 움직여 주니까 그게 확실히 키 잡는데 큰 장점이라고 느껴집니다. 자, 이제 full body 모션은 참 그렇고요.
Control rig까지 이제 생성이 되셨으면 이제 우리가 키를 줘봐야겠죠. 키를 줄 수 있는 곳은 이제 Key Controller 이 탭 이쪽에 보시면 Key Controller 탭이 있으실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저는 이제 Key Controller 탭은 뭐 간략하게 보여드리긴 할 테지만 다음 내일 오시면은 좀 더 깊이 있게 설명을 이제 다우데이터의 김도환 차장님께서 설명을 해 주실 거고요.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맛배기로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기존에 이런 T-pose에서 키를 잡는 것보다 제가 원래 있던 아까 애니메이션 한번 merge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해서 예, 아까 저희가 했던 거 FBX merge에 Walk to Idle 클릭하시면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들어오실 테고요. 거기 보시면 소스 탭에서 보시면 이제 불러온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딱 달라붙게 됩니다. 아까 A 포즈랑 다르게 뭐 무슨 포즈 맞춰주고 자시고 할 거 없어도 이렇게 잘 따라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불러오셨으면 여기 이 아이콘, MotionBuilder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Bake 탭이 있으세요. Bake 탭이 있으신데 여기 보면 Bake to Skeleton, Bake to Control Rig라고 설정이 되어 있으신데요. 이제 저는 Bake to Skeleton을 누르겠습니다. Bake to Skeleton을 누르시면 이렇게 순식간에 bake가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가서 Control Rig, Bake to Control Rig 아이콘 클릭하시면 Bake 탭이 나오는데요. Bake 탭에서 Bake to Control Rig를 선택을 하시면 좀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Control Rig에도 키가 들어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 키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죠? 아무 Control Rig 이렇게 선택을 해 보시면 키가 bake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자, 애니메이션을 우리가 줘야 되는데 이렇게 키가 너무 많은데 애니메이션을 추가해서 주려니 불편하죠. 물론 Max에서 이제 애니메이션 layer를 지원하는 것처럼 MotionBuilder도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애니메이션 layer를 지원을 합니다. 물론 MotionBuilder는 애니메이션 layer뿐만 아니라 트랙이나 또 다 내일 이제 설명을 들으시겠지만 여러 가지들을 지원을, 스토리나 여러 가지들 지원을 하는데요. 오늘은 기본적인 애니메이션 layer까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키가 너무 많아서 새로운 키를 집어넣기가 불편한 케이스에는 당연히 애니메이션 layer를 쌓아서 빈 layer에 키를 추가하는 Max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하시면 되실 텐데요.
이쪽에 애니메이션 layer 탭이 있으시고요. 또 아이콘이 Max 아이콘이랑 상당히 비슷하죠. 저도 뭐 마야를 그렇게 오래 안 써봐서 마야랑은 얼마나 비슷한지 잘 모르겠는데 Max 애니메이션 layer나 layer 아이콘이랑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건 뭐 제가 설명 안 드려도 플러스 누르면 뭐 새로 생기겠지 하고 눌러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네, 당연히 그냥 생깁니다. 전혀 어렵지 않고요. 이런 Base Animation Layer 쪽에는 우리가 원래 bake했던 control rig가 bake 됐던 키가 들어가 있고요. 애니메이션 layer 새로 저희가 만든 녀석을 클릭을 하면 키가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키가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새로운 키를 작업하시기 수월하실 거고요. 이제 저는 이제 애니메이션 layer를 좀 많이 쌓으면서 부분 부분 키를 잡는 습관이 있는데 우클릭해서 그럴 때마다 이제 이름을 정해주면 좀 구별하기 편하시겠죠. 저는 HSB라는 테스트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우클릭하셔서 Rename 누르시고 원하는 layer 애니메이션 layer 이름을 설정을 해 주시면 되시고요. 애니메이션 layer 설정이 되셨으면 이렇게 걷다가 제가 뭐 팔을 드는 간단한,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애니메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키를 잡을 줄 모릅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이제 간단하게 키를 잡을 수 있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아마 저보다 훨씬 더 키를 잘 잡으실 테니까요. 기능적인 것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일단은 zero key라는 게 존재를 해요. MotionBuilder에서는. 그래서 zero key는 쉽게 얘기하면 zero key를 일단 설정을 해주시면은요, 큰 반응이 없고요. 그 zero key 이후에 제가 이 친구를 팔을 들 거야. 여기 control rig 중에 원하는 부분에 키를 주고 싶은 부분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뭐 동작을 변경하려고 준 다음에 이 많은 키 중에 뭘 눌러야 될까? 당연히 본능적으로 키가 눈에 들어오죠. 네, 키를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키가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앞으로 걸어가는 동작에 팔을 이렇게 드는 동작이 바로 적용이 되죠. 바로 적용이 되고 다시 원상복구 시키고 싶어. 그러면 여기 zero key, 아까 제가 사용했던 이 zero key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 프레임의 원래 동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을 들고 내리고 하는 동작을 손쉽게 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렇게 키 누르는 거 말고도 여기 보시면 이제 열쇠처럼 생긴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이게 auto key, Max의 auto key랑 똑같은 기능이고요. 이게 활성화되어 있어서 뭐 동작을 바꾸시면 그때그때마다 자동적으로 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해보실 때 또 제가 간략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면 액션 이쪽은 당연히 frame bar, Max의 frame bar 같은 역할을 하고 있을 거고요. 이쪽에는 이제 저희 커서가 있는 프레임을 보여주는 부분이고, 이거는 플레이하고 뭐 스톱하고 똑같고요. Looping을 하고 싶으면 이쪽 아이콘 클릭하시면 looping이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looping 계속 동작을 반복해서 틀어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빨리 보고 싶어, 빠르면 느낌이 어떨까, 이런 경우들이 꽤 있으시죠. Max에서도 물론 느리거나 빠른 것을 지원을 하지만 MotionBuilder가 좀 더 많은 배속과 감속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뭐 10배로 빠르게 한 다음에 플레이 누르면 훨씬 빠른 속도로 동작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0.25배 클릭을 하시면 엄청 천천히 디테일하게 모션에 문제점이 없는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상복구 시키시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MotionBuilder가 디폴트가 30프레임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즘 게임들은 60프레임, 뭐 90프레임, 120프레임 설정으로 많이들 작업을 하실 텐데요. 여기서 프레임 설정을 그냥 뭐 60프레임을 하고 싶으면 60프레임을 바꾸시고, 뭐 120프레임을 하고 싶으면 120프레임으로 바꾸셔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Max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숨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들이. 근데 이렇게 다 바깥에 애니메이션만 전문적으로 잡는 툴이기 때문에 훨씬 가볍고요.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도 바깥에 나와 있어서 바로바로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처음 시작 프레임을 이쪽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고, 마지막 프레임은 이쪽 끝부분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원상복구 시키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큰 문제가 없으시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포즈 컨트롤 하는 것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을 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biped 같은 경우에는 포즈를 카피해서 키를 잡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 나는 제가 아는 애니메이터 분들 그리고 저 역시도 키를 잠깐 잡았을 때 그 포즈 기능을 엄청 copy paste해서 자주 썼는데요. MotionBuilder에는 그런 기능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시겠죠? 당연히 <laughs> biped를 업그레이드한 이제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똑같고 좀 더 편한 기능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Pose Controller라는 탭에 가보시면 포즈를 카피해서 이제 키를 넣을 수 있는 이제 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제가 뭐 이렇게 뭐 아무 데서나 다 이쪽 팔이 드는 포즈를 한번 잡아 볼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원하시는 포즈 아무거나 잡아서 키에 넣어 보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포즈 먼저 잡으시고요. 이쪽 포즈 컨트롤에 보시면 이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포즈가 이렇게 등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포즈라는 글자가 생성이 되시고 캐릭터 포즈라고 활성화되는데요. 이것도 우클릭하셔서 rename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T포즈라고 그냥 이름을 지을게요. T포즈라고 지을 거고요. 뭐 이름은 습관적으로 바꾸시는 걸 권장드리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제 포즈 카피를 많이 하실 텐데 여러 포즈를 그때그때마다 네이밍을 주신 다음에 나중에 여러 포즈가 존재를 하더라도 작업하실 때 바로바로 캐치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습관적으로 바로바로 이름을 바꿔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포즈가 카피 되셨으면 이렇게 다시 움직이시면 그 포즈가 지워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키를 어떻게 주시냐면 이렇게 띡 움직이는데 나는 여기에 아까 내가 만든 그 포즈를 만들고 싶어. 키를 주고 싶어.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paste라는 아이콘이 있으세요. Paste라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뭔가 포즈가 바뀌긴 했는데 제가 카피한 형태가 바로 원래 그 포즈 위치에 딱 나오길 사실 대부분 원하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그 포즈가 나오긴 출력이 되긴 했지만 뭔가 축이 좀 회전한 듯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다가 나 이쯤에 내가 아까 원했던 그 포즈를 paste하면 뭔가 이상해. 뭔가씩 돌아가는 느낌이 드는데 내가 원하는 포즈가 아니야 라고 판단이 되실 텐데요. 그 이유는 이쪽에 보시면은 로테이션과 이제 transform의 약자인 T랑 R이 디폴트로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활성화를 꺼주시고 paste를 하시면 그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저희가 카피한 동작이 카피가 되고요. 자, 제가 천천히 이쪽에 R 버튼을 비활성화를 하고 T를 비활성화를 하면 모든 게 이제 비활성화가 되실 거고요. 비활성화 되신 다음에 다시 pose paste를 딱 누르면 자, 눌렀더니 저쪽 뒤로 밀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 이유가 이제 T 포즈의 전체를 다 껐기 때문에 아까 카피했던 부분으로 그냥 완전히 위치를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로테이션은 끄고 T만 활성화한 상태에서 여기 축을 보시면은 Z축 방향은 인지를 해. 그래서 X축은 제가 꺼줄게요. X축만 비활성화를 하고요.
그래서 다시 그러면 T랑 Z만 활성화가 돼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paste를 누르면 딱 그 원하는 그 위치에 원하는 동작이 딱 paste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살짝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요. 원하는 포즈를 카피하고 싶은 프레임에 두시고요. 원래는 디폴트가 이렇게 T, X, Z, R이 다 활성화가 돼 있으신데 로테이션 쪽은 무시할 거야. T는 인지를 할 건데 X 쪽만 무시할 거야. Z는 반영해줘. 해서 Z를 활성화시켜 주시고 내가 원하는 프레임쯤에 paste를 누르시면 이렇게 저희가 저장한 포즈를 불러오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불러온 포즈를 당연히 키 버튼을 누르시면 키가 이렇게 활성화 되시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포즈를 딱 하고 다시 원상복귀 시키시고 싶으시면 제로 키를 누르시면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렇게 자동으로 MotionBuilder가 알아서 중간 값들을 넣어주게 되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키도 옮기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뭐 이런 게 됨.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애니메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쓸데없는 동작으로 한번 키를 잡아봤는데요. 예, 훨씬 더 biped보다는, 제가 biped에서 키를 잡아봤을 때보다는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키를 잡을 수가 있으시고요. biped에서 지원하는 많은 기능들을 또 비슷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여기까지 끝나셨으면 좋아. 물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모션이 마음에 들진 않으시겠지만 이게 완성된 모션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게 완성된 모션이라고 가정을 하고 Max로 다시 보내야겠죠. Max로 다시 보낼 때 그냥 가장 편한 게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렇게 보내고 싶은 녀석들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보내고 싶은 녀석들 잡으신 다음에 업데이트 버튼 누르시면 업데이트 버튼 하는데 어? 반응이 없죠. 저 앞에 있는 사람이 거짓말을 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반응이 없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반응이 없고요. 일단은 중요한 부분이 biped가 없어졌어요. 그죠? biped가 사실 없어진 게 아니라요. hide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보시면 요 아이콘, 우리가 아까 보여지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활성화 되세요. 다시 업데이트를 누르시면요.
자, Max로 넘어는 왔는데 좋아. Biped는 다시 보여줬어. 하지만 역시나도 움직임은 없죠. 그 이유가 biped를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이 biped를 컨트롤할 수 있는 모션 아이콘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figure mode가 활성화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figure mode 활성화를 끄시고요. 다시 여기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시면 자, 뭔가 바뀌긴 한 것 같아. 바뀌긴 했는데 또 뭔가 모션이 MotionBuilder랑 틀려 보이죠. 쟤 왜 걸을 때 이상하게 다리를 구부리지도 않고 저렇게 빳빳하게 걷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좀 전에 제가 이제 PPT에서 말씀해 드렸듯이 그 FBX import 할 때 설정을 좀 맞춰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import Max 파일에서 import 쪽 보시면은 import 탭이 나오시고요. 아무 FBX 파일만 선택을 하시면 되시는데 저희가 지금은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게 이제 제가 드린 공용 FBX 파일이실 거고 이쪽에 와서 아무 FBX나 잡으시고요. 오픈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활성화 되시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Update Animation을 선택을 하시고 카메라는 필요 없으니까 비활성화 해주고요. 그 유닛 세팅에 automatic으로 설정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이거를 그냥 우리는 이제 FBX를 import 할 건 아니니까요. 센터 취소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뭔가 이제 다리도 구부리는 제대로 된 biped가 들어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